아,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노래를 불러요. 이쁘. 이쁘자리 다 필요 없어. 뭐 주워, 어쩌고저쩌고. 필요 없고, 이런 거 나와봤자. 이, 절국은 헤드피피. 이거 안 써져. 이거, 이거. 이거 헤드피피. 이거 만 기억하면 되죠? 그 다음에 주절은 뭐만 기억하면 돼? 자, 조동사의 과거형만 기억하면 돼. 조동사의 과거형이 우후후 쿠, 마다. 반점 찍어. 우두, 슈두, 우두마이트 이게 뭐라고요? 이게 조동사의 뭐라고? 과거형이라고. 과거형. 어? 아, 조동사의 과거야. 여기나 뭐 붙이면 돼? 완료 붙이면 돼. 완료는 해즈 PP 아니야. 왜냐면 이게 조동사니까 당연히 여기는 해즈 나오면 안 돼. 이거. 뭐 촌스럽게 해즈 쓰면 안 돼. 해즈 PP야. 이게 뭐라고? 완료. 그 애울 필요도 없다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과거하려는 건 너희들 다 알고 있잖아. 이거. 이게 과거하려는 건. 여기서 조동사의 과거형 뚫었으니까 과거 완료 맞잖아, 과거 완료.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제 여기서 이제 좀 있다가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는 이프 생략이 나와요. 어떨 때 이프 생략됐는데 저번 시간에 가정법 과거에 의해서 가정법 과거 완료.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가 해석이잖아요. 해석은 여기 지금 헤드서치들을 어떻게 습하느나요 요건 뭐니? 저희 보안 요원들이지? 아, 아, 아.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는데 이렇게. 만일, 뭐 보안, 요원 복수네 그러면 들이 뭐 했더라면 이 했더라면 수색 했더라면 과거처럼 해석 하면 돼 이렇게 이 자리에다 그대로 넣을 수 있잖아 수색 했다면 이 명하면 되잖아 단명하게 어, 쓰는 게 중요해요 뭐를 하이잭 제 하이잭 제가 뭐예요 비행기 납치범이지 어 만약보안원들이 성공했다면, 뭐를, 당연히 목적을 하고 있죠. 비행기 납치범을, 비행기 납치범을, 목적을그 다음에 여기서 또 끊어. 뭐, 어. 어? 제대로, 그런 데아 빨리 려면 제대로, 올바로. 제대로, 올바로. 그지 여기까지 쭉 와서 이제 컷만 나왔네요, 컷만. 그러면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당연히 보안요원들이죠보안요원들은 요원들, 어떻게 했을 데 자, 요거. 과정법, 과거, 알려고. 과거 알려, 과거처럼 생각한다. 어, 찾았을 텐데 이런 면 되죠. 찾았을 텐데 뭐를? 그의 무기를, 네. 그의 무기를, 납치범의 무기를, 무기를 했는 이게 끊어주면 되고 여기다가 이제 그리고 그리고 됐잖아. 다음에 뭐예요? 그 뭐? 전, 전 사건이. 전체 사건이. 더 홀이야? 어, 전, 전체 사건은. 근데, 봉사 스캔. 해 TP야, 이번는 그럼 뭐야? 피했을 텐데, 이러면. 전체 사건은. 피할 수 있었을 텐데. 아, 뭐, 들은 아니더라도. 오해의 소리가 있으니까, 그냥, 그러면. 피하여 질, 피하여 졌을 텐데라고. 영어로 얘기해봐요. 무슨 얘기예요, 그래서. 그 무슨 얘기니? 보안요원들이 하이제커를, 하이제커를, 그지 어? 응? 하이제커를 제대로 보하지 뭐 않아서, 수색하지 않아서, 수색하지 않아서, 결국 보안요원들은뭘 했고, 무기를 찾지 못했고, 그 다음에 사건 전체가 결국 피하지 못했다는 얘기야. 사건 전체 피하지 못했다는 얘기이해돼 응? 이렇게 오, 오, 오. 내가, 자, 하나 더. When it comes to. 이거는 여러분들이 When it comes to. 관역적 표현으로 순수한 전시자를 뜨기 때문에 여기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뭐뭐에 관해서 하면. 리스트트하면 무슨 뜻이 있어요? 제안하다. 뭐뭐를 제안하는 거야. 유전자 변형을 제안하는 겁니다. 어떤 유전자 뭐이나 어떤 종류라도, 어떤 종류라도, any sort, any kind, 어떤 종류라도 유전적 변형을. 해석할 때는 이것도 마냥, 뭐뭐에 관해서라면, 제안하는 것에 관해서라면, 유전적 변형을 어떤 종류에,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뭐야, 어, 뭐다, 상기된, 상기, 우리에게 상기, 상기시켜준다. 리마인드를 상기시키다. 리마인드 A 오브예요 그죠? 어, 뭐, 예속당. 우리는 예속당이 생각나라고 해석하면 돼요. 예속당이 생각나. 됐지? 자, 어떤 속담일까요? 여기에 가정법 과거 알려가 들어있네. 만일 신이 뭐 했더라면, 원했더라면, 뭐가? 우리가 뭐 하기를 목적고. 두 개는, 어, 에 주호와 동사니까, 우리가 날기를 원했더라면, 응. 신이. 자, 신은 어떻게 했을 텐데, 왜 신이 꼭 남자야 되죠? 여자일 수도 있잖아요. <웃음> <웃음> 아니야? 아니니? 아니. 여자니 아니. 아니. 아, 남자니? 여자만 안 되나 대부분의 그 묘사에서 그렇게돼있대때에 뭐했을 텐데, <laughs> 자, 주었을 텐데, 우리에게 뭐를, 어, 나에게를 단모 여기, 어, 뭐이지 이것도 한번 역으로 생각해봐요. 뭐야 그러면. 직선법을 바꿔주면 <laughs> 조금 쉬는우리 우리가. 나에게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우리한테 나에게 안 줬다는 얘기야. 그렇지. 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